수능이 딱 이 주 남은 가장 중요한 시점이야. 그치? 그래서 쌤이 본론만 오늘 딱 두 가지를 얘기할게. 일단 첫째, 이 주나 남아있어 우리에겐. 왜냐? 첫 번째로 이 주란 시간은 굉장히 많은 걸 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이거는 완벽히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 끝까지 집요하게 해야 되는 바로 그 이유. 얘들아 혹시 알코올 중독 들어봤지? 그지? 알코올 중독 많이 있어요. 도박 중독 들어봤지? 도박 중독, 마약 중독? 좀 위험하지만 그것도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근데 공부 중독 들어봤어? 공부 중독. 그럼 잘 봐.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마약 중독 등등등등 중독되는 영역이 있고 공부 중독같이 중독이 안 되는 영역이 있어. 이 핵심적인 차이가 있어, 과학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 줄 알아? 자, 알코올 중독 같은 경우, 도박 중독 같은 경우 중독이 되는 경우는 머릿속에서 즉각적 피드백이 가능한 영역은 중독이 돼요. 그러니까 중독이라는 건 완전히 여기 몰입한다는 얘기지. 한마디로 술에 빠져 사는 거잖아. 도박에 빠져 사는, 미쳐 있는 거잖아. 이게 중독이야. 자, 술을 마시면 바로 확 올라오지. 도박, 베팅하면 결과가 바로 나와. 손모가지. 자, 이 얘기는 즉각적이니까 사람들이 확 빠지게 된다는 거야. 뇌과학적으로. 근데 공부, 공부를 잘 생각해볼까? 공부. 공부는 그래서 중독이 안 되는 거야. 왜냐? 즉각적인 피드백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를 확 땡기는 몰입의 영역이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지금까지는 중독이 안 됐을 텐데, 얘들아, 이 주가 남은 지금 이 시간. 뭐가 가능한 시간이야? 즉각적 피드백이 눈앞에 와 있는 시간이야. 그렇다면 이 얘기는 뭐겠어? 중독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중독의 핵심은 몰입이야, 몰입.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누구나 알고 있는 거. 공부의 핵심은 효율이지. 그지? 앉아있는 시간 열 시간이라고 해서 내가 공부를 열 시간치를 한 건 아니야. 효율을 극단적으로 올릴 수 있어야 돼, 막판에. 자, 효율을 극대화한다. 효율 극대화의 핵심은 몰입하는 거야. 그럼 봐. 쌤, 막판에 이 주 동안 뭘 할 수 있나요? 뭘 할 수 있긴. 그동안 한 시간 했던 내용들, 그동안 내가 열 시간 했던 내용들을 막판에는 한 시간 만에 몰입해서 집중할 수 있는 뇌가 세팅되어 있는 시간이 바로 딱 지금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다 하나야. 하루에 한 문제씩만 더 맞힌다. 몇 점이야. 그지? 자, 우리에게는 따라서 이 주라는 시간이 남아있다. 끝까지 집요하게, 끝까지 나의 의식을 고도화시키면서 하루에 한 문제를 목표로 갈 수 있는 충분한 시간. 실제로 뇌 과학적으로 효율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지금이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더 잘해야 돼. 오늘부터 이 주를 어떻게 보내는지에 따라서 수능의 점수가 분명히 달라질 거야. 더 좋은 쪽으로 달라지는 거지. 자, 이건 멘탈적인 측면이고 멘탈도 이제 굉장히 중요해. 의지를 가졌다면 이제 또 중요한 건 실전 전략이지.
자, 얘들아, 이제 마지막 이 주 동안 문제를 많이 풀거나 아니면 뭔가를 새롭게 공부하는 시간은 아닙니다. 이제는. 그치? 음, 누구나 아마 매일매일 문제를 일정하게 풀고 있을 거고 내가 공부했던 것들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내가 어떤 게 부족한가? 이런 것들을 찾아가고 있을 텐데 사실 막판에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자, 수능이라는 내가 일 년 동안 공부해온 시간은 뜨개질을 한 것과 똑같은 거야. 옷을 막 만들어 온 거야. 어떤 모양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어. 그치? 옷을 막 만들어 오고 그럼 수능 전까지 계속 뜨개질 하다가 그 뜨개질한 거 들고 들어가나? 자, 뜨개질의 핵심. 툭 치는 순간 올이 다 빠질 수 있다. 그래서, 그래서 흔들릴 수 있다야. 그럼 봐. 흔들리지 않으려면 딱 하나만 하면 돼. 뭐가 필요할까? 매듭을 짓는 거야. 그래서 모든 지식의 끝은 매듭 짓기입니다. 매듭 짓기. 쌤이 그 실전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번 해볼게. 자, 이런 말 혹시 들어봤어? 체화는 나열에 앞선다. 어, 체화. 체화는 나열에 앞선다. 체화라는 건 수능에서 가장 중요한 거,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체화지. 체화가 돼 있어야 읽으면서 바로바로 보이고 바로바로 판단이 되잖아? 이게 체화입니다. 체화의 핵심은 반복이야. 반복. 나열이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하나씩이 그냥 개별적으로 떨어져 있는 거야. 나열. 자, 매일매일 그냥 문제를 푸는 것들이 나열된다. 안 돼요. 왜냐, 나열을 앞세우는 게 체화거든. 수능이란 시험 어떤 시험이야? 그리고 적용하는 시험이잖아. 우리가 처음 본 내용들을 어찌됐건 풀어나가야 될 거야. 그지? 아는 작품도 처음 보는 보기를 통해, 처음 보는 선택지를 통해, 내가 전혀 예상하지 않은 내용들을 통해 문제를 풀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수능이란 시험 기본적으로 적용하는 시험이야. 적용. 자, 나열이라는 건 귀납적인 걸 말하는 거야. 귀납. 한마디로 개별적인 양치기가 그냥 반복돼서 수능장에 들어간다? 이 가장 중요한 시간에? 음, 이 시간에 해야 되는 건 체화를 막판까지 끌어올리는 게 체화. 이걸 끝까지 해야 되는 게 지금 이 시간에 해야 되는 일인 거야. 반복의 핵심은 딱 하나만 알면 돼. 반복은 뭐를 반복하는 거야? 동일한 걸 반복하는 거지. 그지? 매번 달라지는 기출들을 보는 게 아니라 매번 달라진 모의고사 문제들을 풀 때도 체화가 필요한 거야. 체화라는 건 반복되는 기준과 적용할 수 있는 규칙이 명확한 게 바로 체화입니다. By. 이 말을 누가 했냐? 체화는 나열에 앞선다. By. 김젬마가 아니라 by 에델만이라는 사람이 한 말인데, 에델만, 이분은 노벨 생리의학상을 타신 뇌과학자예요. 그래서 에델만 교수가 이런 말을 했어. 체화는 나열에 앞선다. 모든 지식은 내가 반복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준이 명확해야지만 지식의 가치가 있다라는 말은 노벨상을 타신 교수님이 하신 말이야. 막판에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매듭짓기는 따라서 수능에서 반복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기준과 규칙을 아주 명확하게, 아주 평가원적으로 빠짐없이 그것도 실전적으로 정리하는 게 막판 매듭짓기라고 보면 돼. 그래서 쌤은 쌤의 강의를 늘, 늘 쌤의 수강 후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오일 완성. 쌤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최근에 학생들의 수강 후기를 보면서 수강 후기 일부를 쌤이 가져온 건데, 일단은 쌤의 본래 수강 후기 팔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하거든? 근데 지금 오일 완성 수강 후기는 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쌤도 놀랄 정도로 정말 백 퍼센트 같은 얘기를 한다. 음. 자, 백 퍼센트 같은 얘기라는 건 일관된 풀이. 어떤 문제 나오는지 상관없이 항상 동일한 패턴. 지문 하나 의미 없다. 지문 백 개 기준 찾자. 이게 오일 완성의 핵심적인 목표야. 얘들아, 수능이란 시험은 적용하는 시험이라고 했잖아. 적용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 내가 뭘 봐야 되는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막판에 가장 중요한 거, 기준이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면 내가 뭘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는단 말이지. 최근에 커뮤니티와 큐 앤 에이에서 쌤이 가장 많이 이제 듣는 질문, 디엠으로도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면, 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뭘 해야 돼? 지금까지 공부했던 걸 압축적으로 최대한 머리에 집어넣고 들어가야지. 당일치기, 분치기, 초치기가 시험에서 가장 중요하잖아. 우리 내신 공부할 때도 이 주, 삼 주 동안 시험 기간 때 공부한 것을 넘어서는 게 하루 전날 당일에 보는 거야. 하루 전날에. 거기 나오는 내용들 거의 다 나오잖아. 그래서 어, 쌤이 보면 수강 후기를 보면서 그 어느 때보다 그 어떤 커리도 쌤은 영혼을 갈아서 하는데 오일 완성은 정말 더 영혼을 갈아서 했던 것 중 하나. 마지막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다. 정말 하나, 한 줄기의 희망으로 들은 강좌가 오일 완성이다라는 후기가 너무 많더라고. 그 쌤이 그런 후기를 볼 때마다 굉장히 뭉클해. 그리고 쌤은 이런 생각이 들어. 너의 마지막 지푸라기가 되고 싶다. 완벽한 지푸라기가 될 수 있는 강좌입니다. 어, 그 이상이지. 학생들이 어, 일관된 풀이, 그리고 어떤 내용들 뭐부터 해야 되는지를 몰랐던 그 불확실함을 완벽하게 해소해주는 강좌가 심지어 오일 완성이라고 해서 이게 오일이라는 생각을 하잖아. 아니야. 후기를 보면 하루 이틀에 완강을 해버려요. 왜냐? 오차시거든. 이게 오일 완성이라서 오차시라고 하니까 그것도 놀라. 오차시. 다섯 시간 완성이야, 정확히는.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만에 할 수 있냐? 그만큼 적용이 가능하니까. 어, 내용 중심이 아니기 때문이지. 내용이라는 건 다 개별성이야. 근데 수능은 하나의 내용을 가지고는 절대 설명할 수 없어. 이 모든 내용들, 자, 인문지문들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인문지문의 패턴, 함정 원리, 출제 포인트, 이걸 한 번에 정리한 강좌가 다섯 시간, 오일 완성 강좌니까 이 주 동안 어, 막판 지푸라기, 막판 희망, 어, 그게 돼주고 싶어. 왜냐? 너무 중요한 시험이잖아. 너무 소중한 시험이잖아. 막판이 제일 중요하거든, 지금 이 시간이. 그래서 끝까지 집요하게 갈 수 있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집요하게 공부하면 가장 큰 멘탈적인 효과를 과학적으로 얻을 수 있고, 실전 전략, 가장 실전 전략에 적합한 오일 완성이 있으니까 음, 너의 수능 점수를 쌤이 끝까지 책임져 줄게. 그래서 이제 수강 후기들을 보면 어떤 선지에서 틀리고 헷갈리지 다 알게 됐다. 국어 체화의 본좌다. 라는 내용들이 오일 완성 대다수의 후기들이고, 어, 심지어 어, 빛을 발한 젬마 어, 쌤이 이제 외길 완성, 아, 외길 인생이라고 칭찬받았던 외길 인생 한 칠십 살 정도에 칭찬받는 줄 알았거든? 벌써 미리 칭찬받았지. 자, 특히 오 일이라는 시간 동안 모든 갈래 학습법을 다 정리할 수 있는 강좌. 신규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들었더라고. 구월 평가원 해설 강의, 특히 쌤이 미래적인 걸 가장 강조했잖아. 미래라는 건 뭐냐면 하나를 공부했다면 우리는 결국은 처음 보는 걸 내일 풀어야 되거든. 내일 풀기 위해서는 오늘 공부한 게 오늘 끝나면 안 된다는 거지. 연결되는 기준과 규칙이 명확해야 된다. 그 패턴이 정확해야 돼. 그래서 미래적인 거야. 그 미래적인 강좌를 듣고 학생들이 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국어가 좀 어려웠구나. 그래서 강의를 아무리 많이 풀커리를 탔어도 막연했구나. 이런 내용들이 정말 많은데 그걸 이 강좌를 통해 해소를 한 학생들의 수강 후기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어, 막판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고 이걸 통해 막판에 의식을 끌어올려서 점수를 얻어낼 수 있는 기회가 아직까지 이 주란 시간은 충분히 남아있다. 일 주도 남아있어요. 쌤이 작년에 오일 완성의 추이를 보니까 무려 삼 일 전까지. 삼 일 전이면 배송됐을 땐 수능 전날이잖아. 한마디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까지 집요하게 하는 사람이 잘하게 되어 있어. 자, 심지어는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 오일 완성으로 쌤의 강의를 처음 들은 신규 학생인 거야. 근데 수강 후기에 딱 이렇게 써있더라고. 어, 되게 기억이 많이 남아. 신규생인데도 오일 완성을 딱 듣고 정말 모든 걸 다 가져갈 수 있어서 죄송하다라는 얘기가 써있는 거야. 풀커리를 타지 않았는데 너무 죄송하다. 아니, 얘들 끝이 좋아요 좋다는 얘기 알지? 결국 마지막 강좌의 강사, 마지막 강좌의 제자, 그게 사제간이야. 알겠지? 그래서 가장 마지막 강좌, 이걸 책임진 거, 그 자부심, 그 책임감, 이걸로 쌤이 오일 완성을 찍었고 그걸로 오일 완성으로 학생들의 점수와 학생들의 어, 막판에 매듭짓기를 지금 쌤이 책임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우리 끝까지 가자. 한 번 제자는 영원한 제자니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가장 중요한 시점에 이런 강좌들을 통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 것인가. 심지어 이런 것도 많더라고. 이런 거 있잖아. 듣지 마세요. 나만 들을 거야. 내년에 들어. 이런 후기들 어, 너무 좋아. 그래서 막판에 쌤이 굳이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엊그제 이제 오일 완성의 마지막 교재가 입고됐거든. 특히 올해는 정말 정말 짧은 시간에 되게 많이 찍어냈어. 그래서 지금 어, 쌤이 알기로 사 쇄가 마지막 최종 입고가 됐는데 어, 그만큼 학생들의 니즈가 많지만 그럼에도 쌤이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직도 간절한 사람이 있을 거거든. 수능까지 내가 이 주라는 시간, 이 주라는 시간 그냥 문제를 풀면서 이 가장 소중한 시간을 혹여나 그냥 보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끝까지 점수 하나라도 두 개라도 더 올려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쌤이 그래서 요 피피티로 지금 남기고 있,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니까 지금 이 시점 중독, 몰입, 효율성 자체가 하루가 열일을 커버하는 바로 이 시간에 음, 우리 막판에 마무리 잘하고 올해 수능 최고점 내자. 알겠지? 넌 할 수 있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수능 대박. 알겠지? 자신감을 가지고 쭉 가도록 하자. 자, 강의에서 보자.